안녕하세요. 대광TV 뉴스입니다. 2012년 3월 소식 전해드립니다. 대광교회는 지난 3월 4일 런스쿨 상반기 개강예배를 드렸습니다. 런스쿨은 유초등부와 중고등부 학생들이 성경 공부를 하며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찬양과 악기 연주를 배우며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향기로운 예배로 드릴 수 있도록 돕는 대광교회의 제자훈련 프로그램입니다. 간증의 시간에는 유초등부의 오민서 어린이와 중고등부의 배원빈 학생이 지난 제자훈련을 통해 받은 하나님의 은혜를 나눴습니다.
3기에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더 잘 알게 되었습니다. 3기까지 매주 토요일에 빠지지 않고 나오는 것이 힘들기도 했지만 앞으로도 열심히 찬양과 연습을 하며 더 알기 위해 배우고 노력할 것입니다.
나쁜 말과 나쁜 행동도 줄고, 왠지 제 자신이 변해가는 게 좋았습니다. 빨리 제자훈련을 하는 시간이 와서 지금 올라온 동생들과 친구, 형, 누나들과 같이 주님에 대해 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런스쿨에 참여하는 모든 교사들과 학생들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가르치고 온전한 제자가 되기 위해 열심히 배울 것을 다짐하는 시간이 있은 후 교사들의 아름다운 합창이 이어졌습니다. 오원근 담임 목사는 이 예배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라는 제목으로 설교했습니다. 같은 날 정대철, 김범석, 고평한 전도사의 임명식이 있었습니다. 교우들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나사렛대학교 기독교학부에 입학한 3명의 전도사들이 사명을 잘 감당할 것을 바라며 큰 축하의 박수를 보냈습니다. 런스쿨은 지난 10일 첫 수업을 열었습니다. 6월 30일까지 16주간 학생들이 그리스도 닮은 온전한 제자로 자라나도록 교육하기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매주 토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1시까지 교회 곳곳에서는 성경을 읽고 배우며 악기로 찬양하고 합창하는 학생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 런스쿨은 통기타, 드럼, 베이스, 건반, 오카리나, worship 댄스, 보컬 등의 반과 8개의 성경 공부반, 그리고 합창과 상담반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지난 18일 봄맞이 대청소를 했습니다. 주일 3부 예배를 마친 후 교우들은 목장 단위로 모여 맡겨진 구역을 청소했습니다. 쓰레기를 줍고 쓸고 닦는 동안 모든 교우들은 교회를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에 힘든 줄 모르고 열심을 다하는 모습들이었습니다. 대청소를 마친 후 교우들은 예찬실에 모여 정성껏 준비된 소머리 국밥을 먹었습니다. 봄을 맞이하여 한층 더 깨끗해진 교회의 모습에 기분까지 상쾌해지는 시간이었습니다.
중고등부에서 성경 퀴즈대회를 열었습니다. 지난 25일 예배에 참석한 40여 명의 학생들은 사순절 묵상 말씀인 누가복음을 출제 범위로 하여 학년 대항으로 퀴즈대회를 가졌습니다. 33문항의 모든 문제를 푼 결과 중학교 1학년 팀과 고등학교 3학년 팀이 공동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앞으로 중고등부는 매월 넷째 주일에 성경 퀴즈대회를 할 계획입니다. 길거리 전도팀 엠버스트가 로그기타에서 주관한 제2회 전국 신학생 통기타 찬양 경연대회에서 3위를 차지했습니다. 지난 22일 본선에 진출한 엠버스트는 창작곡 오 할렐루야라는 곡을 가지고 다른 11개의 팀들과 겨루어 3위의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앞으로도 이들은 학교 전도를 위해 금요일 하교 시간에 맞추어 안중지역으로 나갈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대광TV 뉴스였습니다. 부활절을 앞둔 사순절 기간 새일의 특별 새벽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품고 세상 가운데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